안녕하세요. 아파트 브랜드 이야기 첫 번째 힐스테이트와 아이파크입니다. 최근 광주광역시 화정동 아이파크 붕괴 사고로 인해 아이파크의 이미지가 많이 추락하고 있는데요. 범현대가의 시공사는 크게 3개사입니다. 현대건설, 현대엔지니어링, 현대산업개발인데요. 각 회사들은 같지만 다르지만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우리가 현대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현대입니다. 왕 회장, 정주영 회장님의 그 현대죠. 물론 지금은 정몽구 회장의 장남인 정의선 회장이 이끌고 있는 현대차그룹이 인수해서 경영되고 있습니다. 벌써 10년이 넘었네요. 현대건설은 현대 홈타운 브랜드를 리뉴얼해서 2006년부터 힐스테이트 브랜드로 고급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힐스테이트 원조인 현대건설에 2014년부터 브랜드 로열티를 지급하면서 힐스테이트 브랜드를 공동 사용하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의 별도 사업장이 존재합니다. 현대차그룹은 자체적으로 현대엔코라는 건설회사가 있었는데요. 기존의 현대엔지니어링에 흡수 합병시키면서 현대엔지니어링이 주력 회사가 되었습니다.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의 차이를 굳이 비교하자면 현대건설은 주거 부분의 강점, 현대엔지니어링은 비주거 부분, 자동차, 공장 등의 강점을 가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매출로 보면 현대건설은 10조 원, 현대엔지니어링은 5조 원 규모입니다. 최근에는 현대건설이 독자적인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 DH를 통해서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DH 자이개포, 아너힐즈 등 강남 서초구에 집중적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HDC 현대산업개발의 아이파크입니다. 현대산업개발의 정몽규 회장은 정주영 회장의 동생인 고 정세영 회장의 아들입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과는 오촌 당숙이 되겠네요. 잘 나가던 현대산업개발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계기가 된 광주광역시 화정동 아이파크의 모습입니다. 범현대가였던 현대산업개발도 현대아파트 브랜드를 공동 사용하다가 2000년에 독자적인 브랜드 아이파크를 런칭하게 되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아이파크 브랜드를 고급 브랜드로 각인시킨 것은 삼성동 아이파크인데요. 그러나 가슴 아프게도 예전에 헬기 충돌로 크게 이슈가 되었던 현장이기도 합니다. 현대산업개발의 매출은 연 3조 원 규모인데요. 건설사의 시공 능력을 보여주는 시공능력평가 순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대건설이 2위, 현대엔지니어링이 7위, 현대산업개발이 9위 되겠습니다. 오늘 범현대가의 메이저 시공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